안녕하세요. 비마스터입니다. 오늘은 해외 브랜드 독점 수입에 대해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제 채널의 큰 틀은 구매 대행과 남들과 차별할 수 있는 소싱 사입, 그리고 해외 브랜드 독점 수입에 대하여 다룰 계획인데요. 이미 너무 많은 분들이 구매 대행에 대해서는 알찬 정보를 알려주고 계셔서 저는 먼저 해외 소싱, 그러니까 구매 대행을 한 후 그 이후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해요. 전에 말씀드린 대로 구매 대행의 가장 큰 장점은 수입사들이 미처 수입을 진행하지 못하는 상품을 저희의 정보력만으로 투자금 없이 판매할 수 있다는 건데요. 구매 대행 하시다 보면 자신에게 맞는 카테고리를 설정하는 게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, 이렇게 카테고리도 설정이 하고 그 다음에 올바른 방향과 색깔이 나오게 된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다 보면 좋은 상품을 소싱하고 여러 가지 요인이 잘 맞아 떨어져서 판매가 터지는 그런 행복한 상황이 와요. 그런데 그렇게 잘 진행하다가 다른 업체가 따라 붙어서 가격 경쟁이 붙게 되고 제품을 빼앗긴다거나 하는 상황을 구매 대행의 특성상 피할 수가 없게 되는데요. 다시 말해서 아이템 선정으로 인해 돈을 벌 수 있는 기간이 무척 짧다는 거예요. 이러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중국에서 사입을 하거나 사입한 상품의 디테일을 수정해서 나만의 브랜딩을 하는 것, 그리고 이미 브랜딩된 제품과 브랜드를 한국에 가져와 유통하는 방법이 있는데, 저는 오늘 브랜드를 가져오는 이 이야기를 좀 할게요. 우선 말씀을 드리기 전에 저는 수입 무역 쪽으로는 지금 제가 진행하고 있는 일을 제외하고는 경험이나 경력이 없고, 그래서 하루하루 진행하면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잘못된 거 있으면 수정하고 부족한 거 발견되면 보충하면서 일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으시기에 이 부분은 좀 틀린 것 같은데 라는 생각되는 점이 있을 수 있는데요. 양해 부탁드리고, 여러분과 같은 초보 사업가가 아, 이 사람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런 그림을 그려가면서 일을 하고 있구나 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이제 파워포인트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